오늘은 이사야 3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냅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들에게 보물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인간적 마음을 보여주는 거지요. 히스기야는 자기의 소유 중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고 하는데 그것은 오직 물질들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작 자신의 가장 큰 재산인 하나님은 보이지 않은 거지요. 히스기야 마음속 재산은 오로지 은금들 뿐임을 보여줍니다. 아니면 바벨론에서 온 이방들이니 오로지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 그들이 혹할 것들만 보여준 것인지도 모르지요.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고 물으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바벨론 사신을 만났을 때 히스기야 마음속 보물은 오로지 은금뿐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잠시 하나님을 잊은 거지요. 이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말하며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고 예언합니다. 우리는 힘든 싸움 가운데 승리하고 나면 하나님을 잊고 그때 도와주었던 사람, 그때 도와주었던 세상에 더 감사할 때 있습니다. 바벨론은 유다에게 아주 든든한 우국이었고 오늘 장면은 이 바벨론에 대한 히스기야의 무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였기에 히스기야는 자신의 진짜 보물인 하나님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고, 아니 스스로도 잠시 잊고 오로지 그들 마음에 좋을 은금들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에게조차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사야와 대화하는 그 순간에도 그렇게도 신실하던 히스기야 왕 마음에 하나님은 없습니다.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 음성도 듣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내게 큰 힘으로 여겨지는 상황을 만날 때 정작 나의 도움인 하나님은 잊고 오로지 그쪽 기준에만 맞춰 말하고 행동하는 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결국 그 모든 재산이 믿었던 바벨론에게 다 뺏기게 될 거라는 경고입니다. 어떤 세상을 만나더라도 나의 보물은 은금이 아니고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선포해야겠습니다.